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 첫 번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기도하면 길이 열린다. 살면서 비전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장벽을 만날 때도 많다. 그때마다 가끔 좌절감도 들지만 지나고 보면 어느새 그 장벽을 넘은 것을 깨닫게 된다. 어떤 때는 어떻게 그 장벽을 극복했는지 의식도 잘 못하고 넘어간다. 문제마다 세세히 다 기도하지 못할 때도 많지만 하나님은 알아서 인도해 주신 것이다. 반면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세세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세심한 인도의 손길도 더욱 체험할 것이다. 예전에 매년 여름만 되면 필자가 섬기는 교회 화장실 주변에는 모기가 많았다. 모기 문제는 여름마다 닥치는 가장 큰 기도 제목 중의 하나였다. 일전에는 그 문제를 놓고 여름이 되기 전에 매일 기도했다. 하나님, 금년에는 모기 문제를 잘 해결하도록 지혜를 주소서. 그러자 하나님이 기도 중에 머리에 지혜를 쑥 넣어주셨다. 화장실 전등을 항상 꺼놓고 이용할 때만 잠깐 켜라는 지혜였다. 그 후부터 모기가 많이 사라졌다. 기도 중에 받은 지혜로 십 년의 미해결 과제를 해결하면서 새삼 기도의 중요성을 느꼈다. 이천십 년에 자녀의 진로와 관련된 중요한 기도 제목이 생겼다. 그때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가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고 나서 며칠 후 한 친구가 갑자기 오랜만에 전화했다. 이 목사, 그동안 내가 목회하는 친구를 너무 못 돌본 것 같아. 요새 교육비가 많이 들 텐데 아이들 교육비를 조금 보낼게.
그리고 조금 보내기보다 엄청난 금액을 보내왔다. 그때 하나님의 신비한 타이밍에 감사하면서 그 재정으로 자녀에 대한 새로운 교육 계획을 세울 수 있었다. 극복하지 못할 환경은 없다. 막다른 길에서도 반드시 길은 있고 또한 그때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최적의 길을 열어주신다. 물론 그 열린 길로 가도 문제와 장벽을 만나겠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믿음의 기도를 통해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신다. 엄중한 문제 앞에서도 기도하고 사소한 일에서도 기도하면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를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단순한 사실을 정말로 믿으면 삶에는 위대한 지각 변동이 생긴다. 진실한 기도는 큰 역사를 일으키는 위대한 도구다. 무능한 사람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기도로 맺어지는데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인가. 승리하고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최상의 축복 도구인 기도를 잘 활용하라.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인가? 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도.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고 했다. 응답받는 기도가 되려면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의 이름을 훼손하지 않으며 살겠다는 거룩한 다짐을 먼저 하면 하나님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기도에 더욱 기쁘게 반응해 주실 것이다. 가짜 믿음의 제일 특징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데 관심이 없고 사람의 이름을 높이는 데 관심이 크다는 것이다. 물론 사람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지 말라는 말이 높은 자리를 추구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다.
높은 자리를 지혜롭게 활용하면 하나님의 일을 잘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다. 거룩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높은 자리도 힘써 추구하고 이름도 힘써 높이되 그 자리와 이름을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데 잘 활용하라. 사람을 지나치게 높이지 말라. 목회자에게도 존경심을 표하면서 우리 목사님이 좋아, 말씀도 좋아 라는 정도까지만 높여주는 것이 좋다. 그 이상으로 능력이 있는 종, 위대한 종이란 표현까지 동원해서 높인다면 그 공동체는 복음을 잃은 공동체가 된다. 아무리 큰 헌신과 기여를 하고 능력과 믿음이 출중해도 그것을 통해 사람이 높아지기보다 하나님이 높아져야 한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가 된다. 이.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기도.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다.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기도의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질 때 응답이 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기도에는 큰 역사가 나타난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면 축복의 폭이 제한될 것 같지만 오히려 더욱 풍성한 축복이 넘치게 된다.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자기 뜻에 끼워 맞추지 말라는 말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해달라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것을 이루어달라고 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상달되는 기도는 먼저 하늘에서 출발하는 기도다. 기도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성도의 마음속에 부어넣어 주시고 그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침묵 기도 훈련도 잘 해야 한다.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만 기도한다. 하나님 들으소서, 제가 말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도를 앞세워야 한다. 하나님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왜 인간이 죄의 길로 들어섰는가? 첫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함으로 자기 뜻을 앞세웠기 때문이다. 그 인간이 어떻게 구원의 길로 들어섰는가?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앞세웠기 때문이다. 아버지여, 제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 구하면 그 기도는 산을 움직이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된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보면 삼 차 전도 여행 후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장면이 나온다. 그때 성도들이 아가보 선지자의 결박 예언을 듣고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말렸지만 그때 바울은 말했다. 여러분, 왜 울어서 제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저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습니다. 그러자 성도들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권함을 그쳤다. 바울의 예루살렘 행은 고난의 길이었지만 그 길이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처럼 하나님의 뜻이 선택의 제일 기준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대개 자기 이해관계 및 육신의 편리를 따라 길을 선택할 때가 많다. 이익과 편리가 길의 선택 기준이 되면 결국 교회와 교인은 타락한다.
요새 큰 교회에는 부담이 없다면서 유난히 부담 없는 교회를 찾는 유부교 교인들이 넘친다. 그러나 자기 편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때로는 십자가의 길도 선택해야 한다. 편한 길로만 가면 자신을 통한 하나님의 뜻도 이루기 힘들게 되고 비전의 열매들도 나타나지 않게 된다. 때로는 힘든 길도 순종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 결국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제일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의 뜻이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고난과 불편이 예상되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단호하게 그 길을 선택해서 운명을 소명으로 만들 때 그의 기도도 무적의 기도가 된다. 후편에 계속됩니다.